안녕하세요. 김광삼의 찐콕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일단 제가 내용을 말하기 전에 제가 그 유튜브 스튜디오 안에 들어가서 보니까 저희 구독자가 한 8만 지금 5천 명 가까이 됐거든요. 그런데 구독을 하시는 분은 한 20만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한 50% 훨씬 이상이 구독을 누르지 않고 그냥 제 동영상만 보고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되어 있던 걸 발견했습니다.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구독을 좀 눌러주시고, 그 구독을 눌러주시는 것이 저에게 굉장히 많은 힘이 되고, 또 여러 가지 외풍으로부터 막을 수 있는, 굳건하게 유튜브 방송할 수 있는 그러한 기초가 초석이 된다는 면을 말씀드리고 여러분의 구독을 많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이재명 대표가 유증교사와 관련해서 1심 선고를 앞두고 본인이 직접 나서서 무죄 여론전을 벌이고 있어요. 그 한 달 전에 나온 언론 보도를 한밤중에 올리면서 유증교사는 무죄라는 주장을 하고 있어요. 본인의 이야기는 이런 거예요. 자기는 그런 증언을 부탁한 적이 없다. 하지만 부탁했다고 쳐도 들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한 교사인데 어떻게 유증교사가 되냐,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이재명 대표가 변호사 출신이 맞나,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laughs> 들어요. 그래서 이걸 왜 실패한 유증교사라고 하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실패한 유증교사는 유증하라고 교사를 했는데 유증을 안 하고 가서 진실을 말했더랄지, 아니면 아예 법정에 안 나갔다고 하면 실패한 유증교사 되겠죠. 그러면 그게 아니고 김진성 씨에게 유증교사를 하도록 시켰고, 또 그것도 한 차례가 아니잖아요. 텔레그램에다 변호인 의견서도 보내주고 여러 가지 여러 방법을 통해서 통화를 통해서 했고, 그 유증 범인 김진성 씨가 가서 진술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 사건이 문제가 됐을 때 김진성 씨는 다 자백을 했어요. 그리고 일관되게 자기가 유증한 사실을 인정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걸 실패한 유증교사라고 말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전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아마도 법원에서 그때 유창훈 판사인가요? 영장 전담 판사가 유증교사 혐의는 소명된다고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건 유죄가 나올 것이 분명하다고 생각할 가능성이 크고, 그 다음에 검찰 구형도 징역 3년이나 나왔잖아요. 유증교사 사건 치고는 검찰 구형이 좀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증교사는 유죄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이거에 대해서 지금 여론전을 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한동훈 대표도 한마디 했죠. 이 대표가 김진성 씨한테 욕을 했고, 김진성 씨, 김 씨가 유증 했기 때문에 이것은 실패한 유진교사가 아니고 대단히 성공한 그런 유진교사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한마디 더 붙였어요. 무식한 소리다고. 무식한 소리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런 취지로 얘기를 해서 저도 한동훈 대표와 법률적 견해는 거의 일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동훈 대표가 이제 최고위원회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재명 대표 재판보다 이목이 더 집중되고 또 이재명 대표 재판보다 대한민국의 미래에 직결되는 게 그런 재판이 어디 있냐. 그러면서 물론 혐의 자체는 잡스럽긴 하지만 잡범이라는 얘기예요. 그 영향은 유죄무죄에 따라서 영향은 대단하다. 그러니까 선고 재판은 생중계해야 한다. 또 그런 주장을 최고위원회에서 얘기를 했어요. 저도 생중계해야 한다고 계속 얘기를 했고, 어젠가요? 그제 올린 거에서 민주당 의원 중에서 이재명 대표 선고 재판을 생중계를 해야 한다고 주장한 사람은 이재명 대표가 유죄다고 생각하는 거고, 아니 무죄다고 생각하는 거고, 생중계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유죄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친명이랄지 대부분의 민주당 의원들은 어떤 얘기를 해요? 생중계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인권 침해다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들도 유진교사는 유죄다는 걸 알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제가 볼 때는 알고 있을 거라고 봐요. 그런데 설사 유죄가 나온다 하더라도 대선까지 어떻게 해서든 재판을 끌고 가서 대법원 판결이 안 나오도록 하고 이재명 대표를 대통령을 만들어야만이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중단하든지 또 없앨 수 있다고, 그 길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벤져스도 만들고 별거 다 TF 만들고 지금 별짓을 다 하고 있다고 보는데 그게 과연 통할지 모르겠어요. 사법부에 대한 압박이 엄청 심하잖아요. 김건희 특검도 있지만 검사들 탄핵한다고 계속적으로 하고 있고, 그런 것이 사법부에 물론 판사의 심리에 영향을 좀 미칠 수는 있어요. 압박을 받으니까 내가 유죄 판결을 선고했을 때 저들이 어떻게 나올 거라는 심리적 압박은 상당히 많겠죠. 하지만 유죄를 무죄로 바꾸지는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증거가 있고 또 항소심이 있고 대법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이제 선고 결과를 좀 조용히 기다려라. 보니까 김건희 특검 1000만 명 서명 운동을 막 전국적으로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당원들 동원하고 시도의원들 동원하고 국회의원 동원하고 해서 정말 이재명 대표 한 명을 위해서, 말은 특검이에요. 김건희 특검 서명되는데 거기에 플러스 이재명 무죄를 위한 탄원 이런 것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당대표 한 명을 위해서 이렇게 민주당이 발벗고 나서는 이러한 민주주의에 있어서는 있어서는 안 될 그런 행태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고 봅니다.